육이오가 끝나고 다시 서울로 돌아왔을 때였다. 전쟁통에 남아있는 것이 없었다. 다시 빈손으로 시작해야 하니 경제적 어려움 때문에 고통을 많이 받았다. 워낙에 식구가 많은지라 그 전까진 살림만 하던 어머니도 시장 한귀퉁이에서 빈대떡 장사를 시작하셨다. 나는 장녀였기 때문에 어릴 때부터 책임감이 투철한 편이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부모님께 힘이 되드리고자 떡을 받아와 시장 입구에서 바로 밑에 남동생과 쪼그리고 앉아 팔기 시작했다. 나는 열 개를 사면 한 개를 덤으로 주었다. 그러면 손님이 또 왔다. 아마도 그때부터 부모님을 닮아 장사 수완이 좀 있었던 것 같다. 그런데 옆에 있던 동생은 내가 덤으로 줄 때마다
누나 왜 자꾸 공짜로 줘? 내가 먹어야 하는데?
라며 볼멘 소리를 하곤 했다. 동생은 너무 어려서 기억이 나지 않을 테지만 지금 생각하면 웃음도 나고 눈물도 나는 잊지 못할 추억들이다. 오로지 행동과 실천으로 만들어낸 경신 김현숙 회장의 운명 같은 이야기. 과거 여성의 권위가 제대로 인정받지 못하던 시절부터 수많은 역경을 극복한 주식회사 경신 김현숙 회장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나의 행동이 곧 나의 운명이다 라는 생각으로 망설이지 않고 행동으로 실천하며 도전정신을 잃지 않아 해낼 수 있었던 많은 일들을 소개하면서 행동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저 속으로만 생각하고 두려움 때문에 물러섰더라면 지금의 위치까지 올 수 없었을 것이라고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경신은 이천십오 년 구억 불 수출탑 수상이라는 업적을 남기게 됩니다. 평범한 가정주부였던 김현숙 회장은 남편과 일찍 사별한 후 경영 일선에 뛰어들어 때로는 어머니로, 가장으로, 학생으로 또 씨이오로 일 인 사역을 해내며 회사를 지금의 위치까지 끌어올린 장본인입니다. 그 또한 당연히 여성이 겪는 차별들을 무수하게 겪었지만 쉽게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강한 도전 정신을 발휘하여 남들보다 두세 배 그 이상을 많이 뛰려고 노력했습니다. 네, 저자는 가뜩이나 바쁜 회사 일을 하면서도 회사 업무가 끝나면 학교로 달려가 경영인들이 알아야 할 지식을 습득해 나갔고 숭실대를 시작으로 서울대, 연세대, 서강대, 전국경제인연합회, 한국여성경제인연합회 등에서 최고 경영자 과정을 수료했습니다. 또 나는 어릴 때부터 어떤 일이든 한번 시작하면 끝을 봐야 하는 성격이었다. 중도에 하다 말고 포기한 적은 단 한 번도 없다. 일단 시작하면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끝까지 한다가 내 어릴 적부터 신조이다 라며 실천하는 모습을 보여줬으며 김현숙 회장이 이끄는 경신그룹은 이천십 년 매출 일조 원을 달성한 후 이천이십일 년 매출 오조 원으로 비약적인 성장세를 이어나갑니다. 이천 년대 후반부터 자동차 업계에도 친환경 바람이 불자 새로운 먹거리인 친환경 전기자동차 부품 시장으로 진출했습니다. 당시 저자는 회사의 성장을 위해서 신사업은 필수 불가결하다고 강조하며 미래 성장 동력을 확보하기 위해 과감한 알앤디 투자를 단행했습니다. 저자는 추진해온 신사업을 성공적으로 이끌며 경신그룹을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기업으로 일궈냈으며 내게 주어진 것을 운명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내가 행동함으로써 만들어가는 것을 바로 운명이라고 여긴 것이 지금의 김현숙 회장을 있게 했습니다. 말보다는 행동으로, 망설임보다는 실천과 도전이 삶에 얼마나 큰 영향력을 끼쳤는지 몸소 보여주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나의 행동이 곧 나의 운명이다는 어린 시절부터 남편과의 운명적 만남, 가정주부에서 경영자로, 그 후 신기술 개발, 협력사와 동반성장, 그리고 현재 진행형인 꿈까지 저자의 인생을 담고 있습니다. 남성 중심의 사회구조 속에서도 신념과 열정으로 무장하여 세상의 편견을 극복해내고 이제는 한국 여성 씨이오의 대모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우리나라 경제 발전의 주역이 된 진정한 경영자로서 취업에 실패하여 삶의 좌표를 잃은 청년들과 경력 단절 여성들을 비롯한 수많은 여성들에게 그 비전과 패러다임을 제시하는 나의 행동이 곧 나의 운명이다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김현숙 저자의 나의 행동이 곧 나의 운명이다 소개였습니다. 안녕!
남과 같이 해서는 잘 될 수 없다는 신념으로 부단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한 권의 책이 한 사람의 운명을 바꿀 수 있고 한 사람 한 사람 운명이 모여서 한 나라의 국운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람은 책을 만들고 책은 사람이 만든다는 신념으로 베스트셀러를 만들어 내겠습니다.